네, 퀸입니다. 저팀 연원 갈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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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된다. <laughs> 원래 정수 가려고 했는데 연원을 가면 정수 가는 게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아쉽네. 약간 아쉽고요. 하지만 괜찮습니다. 뭐니 뭐니 해도 퀸은 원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도 이길 수 있어요. 아, 원래 정수 갈라 했는데 아쉽네. 생각이 잘못했다. 정수 가려고 일부러 침착도 안 들었거든요. 약간 아쉽고. 자, 퀸은 어, 일단 원거리 딜러형 챔피언이에요. 원거리 딜러형. 근데 원딜로 안 씁니다. 사거리가 짧고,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원딜로서는 약간 안 맞는다? 그런 느낌이죠. 돌진기가 있어서 그렇다고 사미라처럼 돌진해서 다 녹여버리는 게 아니라 약간 kiting에 특화된? 돌진도 하고 뭐 궁으로 상대 궁으로 막 로밍도 다니고 하는. 그래서 어쨌든 결과로서 원딜로 안 쓰여요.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나는 좋다 생각하거든. 사거리 짧은 거 빼면. 근데 안 쓰잖아요. 왜 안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. 다른 원딜이 더 좋은 것도 있겠지만 퀸 자체의 성능이 원딜로서는 그렇게 좋지 않다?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top에서 상대 뚜벅이들 엿먹이는 데 사용합니다. 이런 식으로 이 Q에 상대 시야를 좁게 만드는 게 있어서 연막탄 들어간 것처럼 시야를 좁게 만드는 게 있어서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껄끄러워요. 아깝다. 이런 식으로 초반에 사거리의 이점이랑 라인전상에서 강점을 이용해서 상대를 괴롭혀주는 anti-carry형 챔피언이라고 보시면 그게 가장 편, 맞는 것 같아요. Anti-carry. 약간 티모와 비슷한 역할인데 원거리 딜러라고 생각이 되니까 사실 다른 게 더 재밌으면 다른, 다른 게 더 익숙하고 손에 맞으면 퀸보단 다른 챔프가 더 좋을 때가 있어요. 근데 퀸만이 가진 장점, 이 시야, 마치 애쉬 원딜 쓸 때처럼 시야를 손쉽게 먹어줄 수 있다는 거, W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.
그리고 그냥 상대 괴롭히기 진짜 특화돼 있어요. 얘도 티모랑 비슷해. 근데 오히려 티모는 오히려 상대가 한 방 노리고 들어왔을 때 죽을 가능성이 높지만, 퀸은 이 발차기 이용해서 한번 떼어내줄 수 있다는 거, 그게 또 퀸의 장점이겠죠? 이 발차기 이용해서 한번 떼내줄 수 있다는 거, 이게 top, top에서 뚜벅이들 만났을 때 장점으로 작용을 합니다. 특히 대회에서는 보통 어떤, 어떤 식으로 쓰이냐, 상대가 레넥톤을 뽑아요. 왜냐면 레넥톤은 선픽하기 무난한 챔프니까. 레넥톤의 상, 레넥톤이 그렇게 나쁜 시절이 아니라면 선픽으로 상성 덜 타고 무난한 챔프니까 사용을 합니다. 근데 퀸이 나와서 괴롭히는 장면이 자주 나와요, 은근. 어디까지 넘어가? 퀸이 괴롭혀주기 편합니다. 레넥톤이 한번 이제 지금은 들어가야 해 하면서 따르고 나왔을 때 퀸이 발차기 하면서 받아치고요. 열받죠? 그래서 지금도 미포를 더 괴롭힐 수 있을 텐데 일로 가지 말걸. 그냥 원래 빠진 대로 빠질걸. 이렇게 상대의 라이너를 진짜 뼛속 깊이 뚜벅이를 픽한 걸 후회하게 만들면서 게임을 지배하는 캐릭터입니다. 그리고 top에서 조금 잘 풀리기 시작하면 궁극기를 통해서 빠른 이동 속도로 돌아다니면서 적을 또 괴롭히죠. 그래서 진짜 티모 이상의 anti-carry를 보여줄 수 있는, 티모는 이제 궁극기로 자기는 안 돌아다니면서 적을 괴롭히잖아요. 얘는 지가 직접 돌아다니면서 상대를 잡아준다는 거지. 로밍이 굉장히 편해요, 궁극기 때문에. 그리고 라인 클리어도 뭐 느린 편이라고 할 수는 없죠. 라인 클리어 스킬이 있으니까. 그래도 레넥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직접 들어와서 라인 클리어 하다가 퀸한테 얻어맞고 나가는데, 퀸은 멀리서 뭐 Q를 쓰면서 라인 클리어 편하게 하고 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. 진짜 솔랭 하는데 레넥톤 상대로 얘, 레넥톤 뽑았다. 근데 상대가 퀸 나왔다. 정글러 부르시거나 다찌 하시면 됩니다.
그런 챔프예요. 보통은 아마 크라켄 쪽을 많이 가, 크라켄이나 돌풍 둘 중에 하나 갈 텐데, 크라켄이, 크라켄보다 돌풍이 좀 더 재밌으니까 돌풍을 갈게요. 이러면 이제 궁극기로 라인 클리어도 되고요. 어딜 들어오느냐, 나의 아이템이 하늘을 달려가고 있거늘. W에 그리고 이 시야 먹는 것도 있는데, 그 패시브가 한 명을 지정해서 약점을 찾아주는 건데, 그 약점을 때렸을 때 공격 속도랑 이동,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. 그러니까 전투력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-, 보시면 돼요. 톡 치고 이동 속도로 도망가는 거죠. top에서 나르가 레넥톤 상대로 나왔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레넥톤이 들어올라 하면 나르는 Q평평, 평큐평이나 Q평평으로 도, 치고 도망가죠. 레넥톤 입장에서 그만, 그거만큼 열받는 게 없는데 또 빠르게 이동 속도로 때리고 도망갈 수 있다는 거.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. 공속도 빨라지고 이속도 빨라져요. 굉장히 열받죠? 우리 팀 이렇게 잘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. 좀 로밍 좀 다니면서 킬 좀 먹을라 했는데 왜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거죠? 이러면 적 입장에서 할 게 없습니다. 미포는 그나마 원거리죠. 상대 근거리 나왔는데 이렇게 하고 있어요, 퀸이. 상대 입장에서는 뭐 얘를 때리러 갈 수도 없고, 때리러 가다가 얻어맞고 도망쳐야 되니까 때리러 갈 수도 없는데, 퀸은 또 딜이 세단 말이죠. 그냥 얻어맞다 죽어야 돼요. 진짜 anti-carry란 말이 진짜 어울리는 챔프가 아닌가. 그리고 top에서 얻은 성장력을 바탕으로 로밍 다니면서 또 게임을 지배할 수 있죠. 음. 굉장히 강합니다. 이 미드 밀어도 되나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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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떻게 저기 떨어지지? <laughs> 저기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? 대충 한 이쯤 떨어져가지고 평타한대 치려 했는데 여기로, 여기까지 들어가서 떨어지네? 이 공중제비가 이게 적을 따라가거든요, 어쨌든. 그래서 따라가서 한 이쯤 떨어져서 치고 난 나올라 했는데 거기까지 따라갈 줄 몰랐네. 워익 큐? 그런 거랑 비슷한 메커니즘이죠. 따라가는 거. 그래서 대인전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그걸 활용하기 위한 돌풍을 가는 경우도 많고, 아니면 원거리 딜러다 보니까 딜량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돌풍을 가는 경우도 있고, 뭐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서 철갑검 가는 경우도 있겠죠. 그거 개인의 기호인 것 같아요. 그건. 어디 뭐 누구 찾으러 가는데 찾으러 가게 안 놔두지. 누구 보러 가는 건데 그거. 사실 궁극기를 써서 좀 돌아다니는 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굳이 뭐 그렇게 안 하더라도 워낙 익히고 있어서 오히려 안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. 아! 이러면 조금 유감. 유감. 언제나 원딜 입장에서 마인은 조심해야 돼요. 중요 스킬 하나가 저 알파에 씹히면 굉장히 귀찮은 상태가 바-, 발생합니다. 애쉬 궁이라든지 바루스, 바루스 궁이라든지 섣불리 갱왔다 이렇게 당하는 거예요. 오히려 우리 팀만 죽어나가는, 섣불리 갱왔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아! 이거 못 잡았네. 돌풍 쓸걸. 돌풍에 손 올리고 있었는데 돌풍 쓸걸. 아쉽죠? 근데 톡! 톡! 저거 암살 되거든요? 암살, 뭐 목격자 없으면 암살이죠? 목격자가 생기면 목격자도 죽이면 되는 거고, 목격자가 생겨버리겠는걸?
목격자가 생기면 안 되니까 목격자까지 암살해버리는 겁니다. 목격자가 생기면 안 돼요. 목격자까지. 어딜 도망가려고. 건드린 값은 치러야지. 옛날에 퀸 한창 안, 퀸 안 쓰고 있을 때 퀸 약간 연구했었거든요. 원딜 퀸은 어떨까 하면서. 근데 원딜 퀸을 쓰느니 다른 걸 쓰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퀸 레오나 같은 조합으로 라인 클리어 빠르게 하면서 서폿이랑 원딜이랑 같이 발이 풀려서 도망, 로밍 다니는 그런 걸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별로예요. 다른 원딜 쓰는 게 나아요. 한타 때 생존력이 너무 보장이 안 되고, 그러니까 이로 한번 튕겨내더라도 이 이가 일 대일로 싸웠을 때 적한테 도망가기 편한 거지, 그렇게 막 한타 때까지 쓸 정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차라리 원딜보다는 top으로 anti-kill을 쓰는 게 훨씬 낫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죠. 뭐 미드 퀸은 또 다른 얘기고요. 어딨어? 원딜 퀸은 또 다른 얘기입니다. <laughs> 아니, 원딜 퀸이래. 미드 퀸. 대회에 나온 적이 있어요. 그냥 아예 그 아예 조커픽이다 그런 얘기는 아니, 아닌 것 같은 게 대회도 나온 적이 있고 뭐 좋은 성과를 보였던 건 아닌 것 같지만 top 퀸으로 많이 나왔었고 미드 퀸이나 원딜 퀸으로 나온 적이 거의 없죠. 특히 원딜 퀸은 나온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국내 기준. 오너라, 이걸 네가 뺏어먹니? 이제 별거 다, 별게 다 뺏어먹네?
저거 저거 궁 뺏어먹으려고 궁 쓰는 것 봐. 저거 저거 아주 못된 놈이야 저거. 정글에서 돌면서 성장을 좀 더 하죠. 이 정도면 안정권은 올라온 것 같고 게임을 안 끝내는 게 목표가 되기 때문에 이게 발로 차면 표식이 자연스럽게 거기로 찬 대상한테 가요. 미드 한번 가서 샥 따주면 좋을 것 같은데? 어디 갔니? 왜 이렇게 느려? 이리 와! 안 돼! <laughs> 아쉽다, 아쉽다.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거든요? 아쉬워요, 아쉬워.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는데. 마이가 빨리 도망가가지고 그게 아쉽네요. 돌풍을 그리고 미리 썼, 그 트타한테 썼으면 안 됐어. 아, 이건 아쉽고. 그럴 수 있죠. 가끔씩 이렇게 한번 던져야, 던져줘야 이게 애들이 편안해 한다고. 사 대 오거든요? 아무도 라이즈궁 호응 안 해주고 말파 혼자 들어가고 죽고. 이게 레오나까지 죽으면 도착할 것 같은데? 아닌가? 레오나 빨리 보내. 급을 안 받네 애들이. 그러면 내가 복수하러 가고. 그리고 궁 타고 빨리 달리면? 뭐요? 그부가 먹었어 방금? 뭐. <laughs> 아, 씨에스 왜 다 놓치냐? 기분 나쁘네 은근. 너 못 밀 것이야. 너는 오공과 마이에게 죽을 것이요. 오공과 마이가 그 스승과 제자 사이거든요? 저 콤보한테 넌 죽을 것이요.
지금 그 인피 효과인 완벽이 안, 안 뜬 상태예요. 저게 떠야 딜이 좀 폭발적으로 나온다고 할 수 있는데 안 뜬 상태거든요. 저기 하면 레드 달고 있지 않니? 아닌가? 오케이, 좋아요. 좋다 좋다. 라이즈 잘 큰다. 와, 씨에스 방금 좀 시원했다. 좀 시원하게 먹었다 방금. 근데 자꾸 맞딜 하려고 그러네 내가. 맞딜하면 안 되는데. 미드 한번 또 도와주러 가는 게 더 좋을 듯? 각인 듯? 아, 오공 집 가겠다. 오공 집 안 갔으면 각인데. 오공! 없어? 없으면 갈게 놔둬 집에. <laughs> 있어줘, 있어주지 그랬어. 여기 있네. 아쉽고. 이러면 뭐 템 하나 더 뽑아서 가면 될 것 같은데요? 음, 음, 음. 이제 완벽도 떠가지고 딜이 이제 상상 이상일 거거든요. 천 떴죠? 집 한번 갔다가 텔 타고 가서 정리하면 될 듯? 영역을 사야 되거든요. 여기 싹 정리 가능할 것 같은데? 싹 정리 가능하다 했죠? 싹 정리해버리고. 돌풍 쓴 게 약간 아쉽다. 돌풍 아껴놨으면 또 한 번 더 쓸 수 있었는데 방금 각이 너무 좋았거든요. 한 번 더 노려볼만 했는데 돌풍 다음 킬 때는 돌풍이 없겠네요. 아쉽게도. 궁극기가 좋은 게 궁극기 네 대 때 모두한테 표식이 들어가요. 자, 그분을 잡거라. 난 더 이상 저 녀석에게 킬을 뺏기고 싶지 않다. 이 아이들을 잡거라.
킬을 뺏기고 싶지 않다. 아, 이거 애들이, 우리 팀 애들이 좀 죽었어야 이게 시간을 끌 텐데. 우리 팀 애들이 다 살아버려가지고 끝나겠네요. 철거가 둘이나 있어, 그래서 거기다가. 끝나겠는데? 얘들아, 오공! 오공 마이! 힘내! 너희라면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너희 강력하다고! 좋아! 너희 강력해! 좋아! 강력하다고! 너희 강력해! 물론 내가 좀 더. 네, 여기까지 퀸이었습니다.